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베이의 신종 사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소비자도 큰 손해는 보지 않고, 그리고 판매자는 당연히 큰 이익을 얻고요. 그 이베이도 뭐 이렇게 큰 손해는 없지 않아요. 하지만 페덱스 배송업체가 모든 걸 다 책임지는 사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그 이베이에서 구입한 게 파손되어 가지고 와가지고 반품하러 가는데 UPS store인 줄 알고 UPS store 갔다가 바코드를 찍었더니 USPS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laughs> USPS. 예, 여러분도 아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잠깐 그 유심히 안 봐가지고 헷갈렸는데 USPS는 United States, 예, 뭐죠? Postal Office예요. PS, Postal Service. 예. 아무튼간에 우체국입니다. 한마디로 USPS는. 예, 그리고 UPS는 예, 그냥 UPS죠. <laughs> 예, 사설 업체죠. 예, 민간 기업이에요. 예. 아무튼 이 두 개 헷갈리지 말라고 제가 잠깐 카메라 열어서 찍었습니다. 예, 이렇게 United States Post Office 있죠? <laughs> 예, 처음 와봅니다. 미국 살면서 지금 post office는 우체국은 이제 처음 와보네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우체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아이맥이 파손돼가지고 예, 반품하려고 하고, 또 요거는 아이팟이 작동이 안 돼서 예, 반품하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두 개를 반품을 했고요. 예, 여기는 또 우체국은 처음 와보는데 이렇게 셀프 서비스로 뭐 한국 우체국이랑 비슷하죠? 이쪽은 사무공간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예, 사무공간에 <laughs> 비가 와가지고, 예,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좀 방수되는 옷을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신기하게 미국 사람들 우산을 절대 안 써요. 진짜로. 우산을 <laughs> 쓰는 걸 거의 못 봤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예, 그냥 저처럼 이렇게 방수되는 옷 대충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예, 저도 American 스타일로 예, 이렇게 입고 나왔습니다. 사무실 건물에 왔는데 지금 저 앞에 아마존 차량이 전기차입니다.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으이샤. 전기차 리비안에서 만든 거예요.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저거 허락받고 리뷰 한번 해보고 싶네요. <laughs> 이것도 반품하려고 이렇게 넣어놨는데 얘네가 이거 그냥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보내지 말고 사진만 <laughs> 찍어주면 된다고. 예, 그래서 사무실로 다시 가지고 올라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예, 가지고 가겠습니다. 예, 저희 멋있는 사무실. 야, 멋있다. 전기차 멋있어요.
저거는 USPS, 제가 반품하고 온 USPS. 네. 저의 멋있는 사무실 로비. 이렇게 fob을 찍고, 이걸 fob이라고 하더라고요. Fob. FOB. 다 왔습니다. 24층. Good morning. 저의 애플 제품 이제 수리하는 공구 <laughs> 키트. 제가 요즘에 진짜 애플 빈티지 제품부터 뭐 신제품도 좀 몇 개씩 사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laughs> 수집하는 게. 제가 어렸을 때 사실 수집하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뭐 어렸을 때 작게는 그런 거 수집하잖아요. 그 뭐죠? 우표 수집부터 뭐 만화책 이런 거 엄청 수집했었거든요. 혹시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 IQ 점프라고 옛날에 연재 이제 그 만화 잡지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제가 진짜 1호부터 해가지고 중고서점 다 뒤지면서 수집을 했던 적도 있어요. 암튼 여기 또 뭐가 물건이 또 와 있어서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이게 왔습니다. 요게 A1355라고 2TB 이제 타임캡슐이 백업 장치죠. 그러니까 내장 있는 공유기라고 보시면 돼요. 무선 공유기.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엄청 크네요. 무겁고 하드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쪽 한쪽이 다 찢어졌습니다. 깨지고 보시다시피. 하지만 이게 2019년식이고 CPU도 i7인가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깨져가지고, 야, 실사용기로 쓰지는 못할 것 같고, 예, 근데 다행히 이 전면에는 그렇게 <laughs> 전면은 괜찮아요. 측면에만 저렇게 깨져가지고 보기 굉장히 흉한데, 예, 아무튼 이것도 하나 이런 걸 칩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깨진 거 부분적으로 파편. 예, 아무튼 상태가 굉장히 안 좋네요. 이거 그래도 한, 이게 얼마였더라? 500불 하거든요. 그러면은 5, 35, 한 65만 원인데, 아, 너무 아깝네요, 이거. 예. 잘 켜집니다. 켜지고 얘가 boot up해가지고 시리얼을 확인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베이 신종 사기 수법을 발견했습니다. 예, 진짜 똑똑하네요. 지금 이렇게 파손된 쓰레기 같은 제품을 보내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비딩한 제품이 아니에요. 제가 낙찰받은 제품이 아니라 그거보다 가격이 훨씬 상대도 안 돼요. 이건 2013년식이고요. 제가 이제 낙찰받은 거는 한 500불 정도에 낙찰받은 게 2019년식 모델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가격도 굉장히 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2019년식이면 거의 그래도 굉장히 현역이죠. 그런데 그게 2017년식을 제가 500불에 샀단 말이에요. 근데 2019년식이 500불에 낙찰돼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그랬는데 물건이 이렇게 파손된 게 왔어요. 근데 지금 아이맥은 디자인이 똑같기 때문에 2013년식부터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켜보기 전까지는 어떤 제품인지 알 수가 없어요. 스펙이 어떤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전원도 안 켜보고 그냥 다시 패킹을 해가지고 이제 그냥 리턴하려고 한 거죠. 근데 얘네가, 제가 그래서 이거 사진을 요걸 찍어가지고 셀러한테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셀러가 그거 제가 이제 우체국 가서 반품하려고 했는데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거 너 사진 찍어서 그 전원을 연결해서 시리얼이 보이게 촬영해서 자기한테 보내주면은 이제 너 그거 가져도 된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는 어때요? 이게 저는 2019년식 맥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좋았죠. 아, 500불 벌었다. 물론 파손됐지만 저 100불이면 유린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좋다 만 거예요. 그러니까 2013년 쓰레기 진짜 안에 스펙이 그냥 전원만 켜지게끔 해놨어요. 4기가 램에 <laughs> 진짜로 OS도 완전 구린 거 박아놓고 그냥 전원만 켜지게. 아니면 걔네들 파손된 제품을 처리하는 굉장히 똑똑한 방법인 거죠, 이게. 그러면은 소비자는 어때요? 공짜, 아무리 사양이 안 좋고 파손이 됐어도 공짜 제품 받으면 기분 좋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얘는 어떻게 생색낼 수 있어요. 너 그냥 사진만 보내주면 그 제품 갖고 굳이 힘들게 반품 안 해도 돼. 그리고 네가 결제한 금액은 다 환불해 줄게. 그쵸? 얼핏 보면은 저는 소비자는 손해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얘네들은 그러면 얘네들이 손해를 보냐? 아니죠. 얘네들은 페덱스에다가 아마 저 시리얼 번호를 입력했을 거예요. 저 제품이 제 제품을 보낼 때 2019년식을 보내지 않고 2013년식 깨진 쓰레기 같은 <laughs> 아이맥을 보내면서 저 시리얼을 입력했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페덱스는 짤 없이 <laughs> 보상해 줘야 되는 거예요. 네 배송 중에 파손됐기 때문에. 야, 이렇게 사람들이 똑똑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베이에다 리포트 했어요. <laughs> 예. 물론 저는 요 고물 2013년 진짜 쓰레기 같은 거 다 깨진 거, 예, 필요도 없는 <laughs> 거를 하나 얻긴 했지만, 예, 아무튼 이러면 안 되죠. 예, 장사에는 상도라는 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laughs> 아시겠죠? 이걸 또 써먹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